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동녘의 아침에 솟아오르니 주님께 아침기도 바치나이다. 오늘도 말과 행동 지켜주시고 온갖 악 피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여 삼가토록 보살피시어 시비에 말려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는 조심토록 지켜주시어 헛됨에 빠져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 마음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못나고 어눌한 마음 몰아내소서. 인간의 교만함을 부숴주시고 음식도 절제하게 인도하소서. 오늘의 하루 생활 마친 다음에 또다시 어두운 밤이 찾아들어도 용감히 속수의 후 끊어버리고 주님께 영광 찬미 바쳐드리세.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오로지 한 분이신 독생성자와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우람한 하늘에서 주님을 찬미하여라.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고 창공은 그분의 솜씨를 알리네. 낮은 낮에게 말을 건네고 밤은 밤에게 앎을 전하네. 말도 없고 이야기도 없으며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지만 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고 그 말은 땅끝까지 번져나가네. 거기에 해를 위해 천막 치시니 해는 신방에서 나온 신랑 같고 용사처럼 길을 달리며 즐거워하네. 하늘 끝에서 솟아나와 하늘 끝으로 돌아가니 아무것도 그 열기 피할 길 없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람한 하늘에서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 귀를 기울이소서. 제게 응답하소서. 당신 종을 구해주소서. 당신은 저의 하느님, 당신을 신뢰하나이다. 당신께 온종일 부르짖사오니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모든 민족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을 모으러 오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보리라. 나는 그들 가운데 표징을 세우고 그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을 다르시스와 붓, 활 잘 쏘는 루드, 두발과 야완 등 먼 민족들에게 보내고 나에 대하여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내 영광을 본 적도 없는 먼 섬들에 보내리니 그들은 민족들에게 나의 영광을 알리리라.
마치 이스라엘 자손들이 깨끗한 그릇에 제물을 담아 주님의 집으로 가져오듯이 그들도 모든 민족들에게서 너희 동포들을 주님에게 올리는 제물로 말과 수레와 마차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 나의 거룩한 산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면 나는 그들 가운데에서 더러는 사제로 더러는 레위인으로 삼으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민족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모든 겨레들아. 우리 위한 주님 사랑 굳건하여라. 주님의 진실하심 영원하여라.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대하시면서 내리시는 권고를 잊어버렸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훈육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그분께 책망을 받아도 낙심하지 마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를 훈육하시고 아들로 인정하시는 모든 이를 채찍질하신다. 여러분의 시련을 훈육으로 여겨 견디어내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자녀로 대하십니다. 아버지에게서 훈육받지 않은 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훈육이 당장은 기쁨이 아니라 슬픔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것으로 훈련된 이들에게 평화와 의로움의 열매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맥풀린 손과 힘 빠진 무릎을 바로 세워 바른 길을 달려가십시오. 그리하여 절름거리는 다리가 접질리지 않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알렐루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는 동안 여러 고을과 마을을 지나며 가르치셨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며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여도 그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거라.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다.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가 하느님 나라에 있는 모든 예언자가 하느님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만 밖으로 쫓겨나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러나 동쪽과 서쪽, 북쪽과 남쪽의 사람들이 와서 그러나 동쪽과 서쪽, 북쪽과 남쪽에서 사람들이 와 하느님 나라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보라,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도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clears throat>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민족들의 주님, 하느님 나라의 잔치상에 둘러앉은 교회를 굽어 살피시어 성찬으로 힘을 얻고 모든 민족들에게 하느님의 영광을 전하러 나가게 하소서. 공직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공정하신 주님, 공직자들에게 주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는 마음을 심어주시어 비리와 부정의 유혹을 떨쳐내고 언제나 정직하고 청렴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냉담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은총의 주님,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세례를 받았지만 지금은 교회를 떠나 있는 이들을 굽어 살피시어 그들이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깨닫고 세례 때의 기쁨을 되찾아 교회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본당 사도직 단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참 사랑이신 주님, 저희 본당 사도직 단체들을 사랑으로 가르치시어 주님께서 주시는 시련을 기꺼이 견뎌내고 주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아멘. 주님, 땅은 당신이 내신 열매로 가득하옵니다. 당신은 땅에서 양식을 거두게 하시고 인간의 마음 흥겹게 하는 술을 주시나이다. 마리아와 요셉에게 순종하시며 가정생활을 거룩하게 하신 예수님, 저희 가정을 거룩하게 하시고 저희가 성가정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가정생활의 자랑이며 모범이신 성모 마리아와 성요셉, 저희 집안을 위하여 빌어주시어 모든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다가 주님의 은총으로 영원한 천상가정에 들게 하소서. 아멘. 인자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 은덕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겠나이다. 저희 부모는 저희를 낳아 기르며 갖은 어려움을 기쁘게 이겨냈으니 이제는 그 보람을 느끼며 편히 지내게 하소서. 주님, 저희 부모에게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혼인성사로 저희를 맺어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이제 저희가 혼인서약을 되새기며 청하오니 저희 부부가 그 서약을 따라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잘 살 때나 못 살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신의를 지키게 하소서.
또 청하오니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는 저희 부부의 삶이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저희에게 귀한 자녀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가게 하셨으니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를 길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사랑하는 저희 자녀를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세상 부패에 물들지 않게 하시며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 바쳐 찬미와 봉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